안녕하세요, 오토클래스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저희 오토클래스에서 부가세 환급 리스로 혜택을 받고 출고한 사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희 오토클래스에서 맞춤 설계되어 출고한 차량은 현대 스타리아입니다. 선택하신 등급은 카고 삼 인승 모던입니다. 고객님께서 추가로 선택한 네 가지 옵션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exterior 디자인, 컴포트, 테크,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투를 선택하였습니다. 선택 옵션의 총 가격은 사백사십오만 원입니다. 총 차량 가격 삼천삼백십칠만 원이고 계약 기간은 육십 개월, 초기 비용 없이 계약하셔서 월 사십만 원 초반대로 이용하고 계십니다. 차량 등급과 옵션, 개인 조건에 따라 월 이용료는 변동될 수 있습니다. 현대 스타리아 카고 삼 인승 모던의 차량 제원과 기본 사양 및 추가 옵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디젤 브이지티 이 점 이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최고 출력 백칠십칠 마력, 최대 사십사 토크의 힘을 발휘합니다. 기본으로 적용되는 안전 관련 옵션에는 운전석 무릎 에어백을 포함하여 일곱 개의 에어백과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high beam 보조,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전방 차량 출발 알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클러스터는 사 점 이 인치 컬러 엘시디 디지털 클러스터가 기본 장착됩니다. 편의장치에는 앞좌석 열선 시트와 가죽 열선 스티어링 휠, 후방 주차거리 경고장치가 기본 장착됩니다. 추가한 옵션을 살펴보면 exterior 디자인은 외관 디자인 중 헤드램프와 주간주행 등 포지셔닝 램프가 엘이디 램프로 교체되는 옵션입니다. 컴포트 옵션은 스마트키를 소지한 채 테일게이트 앞에 일정 시간 대기하면 자동으로 테일게이트가 열리는 smart power tailgate와 요즘처럼 날이 더워지는 날씨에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앞좌석 통풍 시트를 추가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테크 옵션은 전방에 있는 물체와의 거리를 삼 단계로 경고하여 충돌을 막아주는 전방 주차거리 경고와 네 개의 전방의 카메라로 다양한 view를 확인할 수 있는 surround view 모니터, 고속으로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장치를 추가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투는 하이패스 시스템, 고속도로 주행 보조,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후방 모니터, 풀 오토 에어컨을 추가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현대 스타리아 카고 삼 인승 모던의 자동차 리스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저희 오토클래스 전문 컨설턴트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다른 리스와 렌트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